<laughs> 잡아주겠어. 아, 너무 빨라. 박지원 잡아야겠어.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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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너무 빨라. 안 되겠어. 아, 박지원. 너무 빨라. 못 잡겠어. 왔다, 왔다, 왔다.
누나 잡아요. 얼음, 얼음이야, 얼음. 얼음이야, 얼음.
조용히.
얼음, 얼음.
미안해, 조용히. 얼음했어.
얼음.
아따, 둘 다 얼음했어.
타임이야, 타임.
윙윙윙윙윙윙윙윙. 벌들아, 예원이 조원이 너무 빨라서 못 잡겠어. 안녕. 아, 물 먹을 사람 엄마한테. 여기 뒤도 너무 이쁘지? 아, 빛이 반짝반짝합니다. 야, 여기 삼 주 만에 올 필요가 있네. 여기 너무 이쁘다. 다음, 다음에도 또 오자. 야.